오늘의 주요 단신입니다. 한국기독교한림원이 WCC 제11차 총회 어떻게 볼 것인가란 주제로 2차 학술대회를 열었습니다. 안양대 이은선, 전 아신대 이동주, 합신대 이승구 교수가 발제자로 나서 WCC 총회에 대한 신학적 분석과 비판을 주제로 발표를 진행했습니다. 특히 WCC는 성경과 이데올로기가 섞인 혼합 메시지를 전한다며 성경에 근거해 건전한 에큐메니컬 운동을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 순교자의 소리가 핍박받는 기독교인들을 위한 2023 기도 달력을 무료로 배포합니다. 순교자의 소리는 핍박받는 기독교인이 첫 번째로 부탁하는 것은 언제나 기도라며 달력을 통해 핍박받는 기독교인들이 원하는 기도 제목으로 기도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권영세 통일부 장관이 헌법재판소의 대북전단 금지법이 위헌이라는 의견을 제출한 것에 유감을 표했습니다. 교회협은 남북의 대화와 교류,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할 주무부서의 장관으로서 대북전단 금지법 위헌 의견서를 철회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백석예술대학교 디자인 미술학부 재학생들이 인천국제디자인페어 2022 디자인 콘서트 공모전에 당선됐습니다. 이번 공모전에는 백석예대 디자인 미술학부 디지털 콘텐츠와 시각 디자인 전공 재학생 4명이 금상, 특별상, 장려상을 수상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단신이었습니다.